자!
패자전 대결입니다.
정영재 그대로 간다.
테란 정영재 선수의 빨간색 프로토스전이 기다리고 있어요.
야, 짭짭제동아, 너 좀 닥치라고 했지 그냥.
중립 지역을 효과적으로 이용을 하면서 본인의 어떤 그 mutalisk 공격력을 최대한 그 꺼낼 수 있는 이런 경기 운영을 짜가지고 오지 않았을까라는 생각을 할 수 있는 맵입니다.
나갈래? 새끼가 게임 알지도 못하면서 무슨 뭐 오른쪽 자리 왼쪽 자리 뭐 드립치고 앉았고 무슨 뭐 어?
네.
요즘에는 임마 상관없어 임마 짜식아.
정영재 선수 복수할 수 있는 기회를 만들어내기 위해서는 저그를 잡아야 됩니다.
무슨 뭐 오른쪽 자리 왼쪽 자리 뭐 해가지고 유불리가 나눠지는 줄 아나.
최종전에 송병구 선수가 기다리고 있어요. 와, 사랑하는 제 자신.
아프리카로 스타 배웠나.
네.
한 번만 더 까불면은 너 어?
오늘 경기를 치는 선수들, 자, 힘든 여정 이걸 극복해야지만 16강에 올라갈 수 있습니다.
잠깐만. 아, 이거 바꿔야 되나? 대각 8배럭인데.
그리고 일단 먼저 시비를 겁니다. 8배럭으로. 그런 부분들을 최대한 흡수해주면서 경기를 좀 잘 풀어나가는 게 좋겠는데 네.
근데 약간 그런 게 있어요 여러분들. 8배럭은 실패하지 않아.
이영 선수의 전략 자체도 나쁜 건 아니에요.
이제는 좀 끝까지 지켜봐야 되기는 하겠습니다만은 모르죠 오늘은.
이게 8배럭이 왜, 8배럭은 여기서 대각에서
네.
이기는 선수에게만 주어지는
드론을 한 마리도 못 잡으면은 별로긴 해.
그렇죠.
근데 한 마리 정도만 잡아도,
이기고 그다음에 이제 올라갔을 때 합류를 했을 때 인터뷰 기회가 주어지기 때문에 그때
한 마리만 잡아도 테란이 좋아.
보고 벙커가 지어지고 있어요.
자, 12시로 가다가 자, 드론 나오고 3개,
네.
드론 좀 내려옵니다.
6개, 6개고 SCV 빼야죠.
뒤에서 좀 올라오고 있습니다.
SCV 빼야죠. 그쵸.
얼마나 지금은 유도를 해서 상대에게 손해를 끼칠 수 있느냐의 싸움인 것 같은데 요런 류의 어떤 소규모 전투는 정영재가 진짜 잘하는 타입이긴 하거든요.
네. 드론 6기 나왔어요. 여기서 몇 기? 자, 지어지고 있습니다.
네.
2개.
적장량 나왔다라는 거고 어쨌든 거리가 있긴 해요. 8배럭이라 하더라도.
네.
하나.
그래도 하나. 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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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둘.
둘!
둘.
SCV로 막 타쳐서 둘.
네. 자, 2개.
드론 2개, 마린 몇 개죠 여러분들?
바로 취소. 저글링 나왔습니다. 2개 잡고.
드론 2개랑 마린 몇 개죠? 마린 2개 SCV 하나인가?
네, 마린 SCV.
드론 2개, 마린 2개 SCV 하나.
먼저 벙커를 준비를 했었기 때문에 이제 마린도 한 두 마리 정도밖에 뽑지 않았던 그 장면이었던 것 같고요.
테란 win. 테란 유리.
네.
6드론이 나왔다라는 것은 적당량 나오긴 했습니다만 뭐 그 이후에는 뭐 앞마당이 지어질 만한 시기에 드론을 좀 보내다 보니까 이 자원 채취에 있어서 아주 크나큰 영향을 받지는 않은 것 같습니다.
제가 말했죠? 한 개도 이득이거든요. 이거 테란 유리예요. 저글링 6개 뽑았고 테란 개유리.
네.
그 정도냐고요?
하나는 좀 오른쪽으로 빼놨고요.
한번 보세요. 게임이 어떻게 흘러가는지. 그러니까 이거는 저그가 좀 유리하다고 느낌을 받으려면은 이거는 링을 덜 찍었어야 됐긴 한데,
그래서 이번엔 어떤 작전을 짜왔을까 상당히 좀 궁금하긴 한데요. 그러니까 아까 그 가디언 전략도 나쁘다라고 볼 수는 없을 것 같아요. 근데 이게 이 상대가 이재호니까 안 통했다, 뭐 그런 느낌이 좀 강하긴 했었거든요.
근데 그렇게 하기도 빡세지 사실.
이번에 좀 빠른 이 하이브를 준비해주면서 한시 포인트를 활용을 한다면 좀 더 안전하게 구사하는데 노력을 해야 될 것 같은데요.
만약에 그러다가 마린이 살아남으면은 바로 끝나니까. 자, 셋이 서치 되죠. 이러면 3회처리.
3시 쪽에 hatchery 올리면서 트리플 넘어가서 확인까지 합니다.
네.
이러면 이제 spire가 지금 이제 올라가거든요.
와, 이거 아예 돌려서 안쪽 사이드 올라와.
얼마 안 됐죠. 250이죠 지금. 이러면 팩토리가 지어져.
lair에.
없어 보였던 그 상황인데 이거 별거 없다 이거죠?
그럼 뮤탈이 나왔을 때 starport가 지어지고 있는데 이걸 overplay 하면 안 돼.
네, 그냥 쭉쭉 달리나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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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sunken 예.
이 마린이 잡히는 이건
sunken 짓는 타이밍도 지금은 봤기 때문에 자, stim 먹고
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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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와.
어?
과감하게
와, 잠깐만 마린.
야, 이거 지워버렸어요.
아, 이거 안 들어가도 되는데?
자, 이거는 지금 예측 못했죠.
네, 자, 위에서 지금 지어진 타이밍에
영재야? 이거 설마 들어가나?
네.
아, 뭐?
두 개, 두 개, 두 개 위로
뭐해?
이제 완성이 안 남았어요.
쫙쫙
아니지?
오, 와, 깜짝 놀라서 저글링 진짜 많이 뽑았어요.
빼야지. 아니 얘는
네.
예, 진짜 압박감이 상당한.
적당히 해야지.
와.
그 상황이었기 때문에 말이죠.
셋이 드론 안 붙어있고 뮤탈 꽉 찍었는데 8뮤탈에
larva의 타이밍을 빼앗았어요.
네. 그러는 바람에 저글링을 찍어서 추가 확장 지역 쪽에 가스통도 사실 조금 더 늦게 붙게끔 상황을 만들었고 two barrack에 테크를 밟았습니다.
지금 셋이 안 돌아가거든요. 이거는 8뮤탈로 테란 SCV 한 부대 털어야 돼요. 한 부대 털어야 저그가 할만합니다.
어차피 상대는
약간 그러니까 말 그대로 대박을 쳐야 돼요.
없다라고 판단을 해서 테크 자체를 빨리 올리는 것 같은데
뮤탈이. 이거는
네.
좋아요.
네.
네.
여기
지금 테란이 테크가 너무 빨라.
둘 다 빠릅니다.
자, 빠르게 빠르게 올리고 있습니다. 이거 병력 대기 중.
자, 봤죠 지금?
자, 뿌려서 한번 확인하고요.
네.
챔버에 퀸즈인 거 봤어요. 이러면은 뭐야?
assimilator 컨트롤 해가면서 이제 bionic 병력이 난입되지 못하도록 지금은 세시 지역을 일단은 만들어 놓고, 야, two barrack에 지금은 테크를 밟는데 병력도 엄청 공격적이었습니다.
미저죠, 미저. 이러면은 저그가 3가스 3시 먹고 미저라는 걸 알고 있죠. 이러면 자, 달려요 이거.
자, 터렛에
일단 큰 바꾸 턴다는 마인드인데 여기서 얼마나 터느냐가 중요합니다.
mutalisk 들어와서 빈틈을 찾는 움직임이 나오고 있습니다.
하나,
하나 끊어내고요.
삑사리, 삑사리, 두 개, 세 개,
여기 들어와서 하나씩 하나씩 두 개, 세, 오.
네 개, 네 개, 네 개
마린까지 끊어내고 빠져나갑니다. 일곱 기 그대로 유지가 되고 있어요.
오늘 좀 사소한 그 실수가 한 두 번 정도 보였던 것 같아요.
잡혔다. 마린 한 마리. sunken 두 개 박아가지고 이거는 근데
그 두 기 정도의 일꾼이
슬은 이미 준비가 되고 있죠.
히덴이 늦었네.
네.
아, 결국에는 이거 럴커네요.
하이브 올라가고 있고요.
와, 이게 죽어요?
와, 야,
와, 이게 하나가
하긴 미저는 못 이기지.
마린 하나로 뮤탈과 바꿨습니다.
와.
그런 부분들을 좀 커버를 해서 vessel만 뜨게 되면은 본인의 어떤 실제적인 전성시대다 이렇게 지금은 생각을 해도 되는 상황이 되는 거죠.
이거 lurker 완성되나요? 히덴 늦어가지고 lurker 완성 안 될 것 같은데? 이거 뮤탈 빼야 될 것 같은데? 이거 털다가 앞마당 뚫립니다. 이레디 두 방 심지어 있거든요, 테란.
mutalisk 10개입니다. 들어와서 하나하나 좀 끊어내는데요.
자, 마린 잡는 건 의미 없고.
이거 defiler 혹은 lurker 있어야 될 만한 타이밍으로 보이네요.
이거 영재 스타일상 무조건 온다 이거.
자, 많아요.
01업이라서. 이거 기회로 삼아야 되긴 하는데 그래도 뮤탈이 이제
자, 위로 좀 들어가면서 vessel 두 개. 자, 위로 쭉쭉 들어갑니다.
바로 점사
빼면은 뮤탈에다가 이레디 걸겠죠 이거.
아우!
상태에서
네, 타이밍 잡고 들어오는 상황에서 vessel, vessel.
뭐해? 아니,
lurker가 없어서.
자, 한 방 맞았어요. 한 방 맞았고 지금 여기 와와와와와.
그렇지.
자, vessel이 살아남았습니다.
자, 뮤탈에다 이레디 걸겠죠
네, 터지고
뮤탈, 뮤탈, 뮤탈 와요.
이러면.
보시나요?
뮤탈.
자, 이레디 두 방.
네, 바로 여기서 이레디 두 방.
자, 지워! 지워!
다 지우게 지워, 지워, 지워.
네, 나도 지우고 너도 지워.
와와와 여기 같이 지워, 같이 지워. 자, 다 지워, 다 지워.
와, 거기다
vessel 두 개 다 주고 맘에 다
와와와.
vessel까지.
주고.
네, 와와와와와와.
아, 달고 봐야 되니까요.
이런 식으로 이제 테란은 역전을
네, 자, 위로 체력 바닥.
아, 추가 병력이 오기 때문에 저 정도 병력에도 mutalisk는 도망가야 되긴 하는.
이제 사이즈를 주는 거긴 하거든요. 이게 역전을 사이즈를 주는 거예요.
이 한번 병력을 전진해 봤습니다.
근데 이거는 잘 막은 거냐고요? 잘 막은 거죠 이거는.
진짜 살기 위한 그런 발버둥이었던 것 같습니다.
예. 이거는 저거가 득점한 거죠.
뮤탈. 어떤 드론 숫자는 좀 줄어들어 버릴 수밖에 없었거든요.
애초에 저거 들어갔으면 안 됐어. 3메딕 아니었나?
네.
포가스를 먹는 식의 운영을 할지 뭐 히드라를 주력으로 쓸지 봐야 되겠습니다만 현재 분위기상으로는 다수의 확장을
여기서 11시 command 좋다. 아니야, 테란이 좋다니까. 와, 진짜.
네.
아,
11시 쪽에 command를 올린 선택을 하네요.
예, 중립 지역은 overlord의 시야에 또 들어갈 수도 있고 상대방이 지금은 그 지점을 서치를 할 수도 있기 때문에 아예 지금은 스타팅 쪽을 그냥 먹어버리는 판단을 했습니다.
아직도 테란이 좋아. 뭔 소리야. 저거 3시 드론 봐라. 방금 저런 플레이가 한 두 번 정도 더 나와야 돼요. 그러니까 테란이 꼬라박고 테란이 약간 그러니까 박아주는 느낌으로 박으면서 저그가 그거를 받아먹는 느낌이 한 두 번 정도 더 나와야 됩니다.
저는 저런 판단 되게 좋은 것 같아요. 자신이 압박하는 포지션을 지금은 놓지 않는다라는 가정하에 생각을 해보면은 결국은 저 꿀 같은 멀티는 사실 스타팅 지역에 있는 때는 3시와 연결되는 아래쪽, 그러니까 5시 앞마당이라든가 뭐 이런 지점을 이후에는 노려야 되지 않을까 이런 생각이 드는데 센터는 지금 꽉 잡고 있습니다.
지금 상황에서는. 4가스를 마당을 먹으러 나갈 거 아니야. 근데 이 맵은 4가스를 못 먹어요. 그래서 테란이 질 수가 없다는 거예요, 여러분들. 뭔 말할?
다수의 vessel과 더불어서 1시 확장, 11시 확장, 이 확장 지역은 걸린 상황이라면 적의 시력과 더 가깝기 때문에 충분히 위협받을 수 있겠지만 빠르게 걸리지는 않을 것 같아요.
일반 맵보다 더 안 좋아. 그러니까 일반 맵보다 더 안 좋기 때문에 더 좋은 사이즈로 3가스를 돌려야겠죠. 근데 애초에 평소보다 사이즈가 더 안 좋아. 지금 3가스 돌리는 상황이.
압박을 계속 당하고 있어서.
근데 어떻게 이기겠어? 무슨 말인지 아시겠죠?
지금 11시 쪽으로
근데 어떻게 이기냐고.
확장을 하고 있는.
사가스를 못 먹는데 애초에 맵 자체가.
이게 중립 지역에 혹시 멀티 있나 하고 이쯤 되면 멀티 있을 텐데 하고 들어온 뮤탈리스크인데 없어요.
그러면 애초에 6대4 느낌으로 저가 유리한 상태에서 약간 후반 운영으로 넘어가야 되는 건데, 지금은 이런 느낌이면은 그냥 가둬서 두드려 패면서 그냥
다른 부분을 지금은 찾아야겠죠. 6시라든가.
히드라를 줄여놓고 현실적인 선택을 하긴 했습니다만 이거는 꽁꽁 묶여 있습니다.
저그 말라 죽고 테란 뭐 11시 먹고 뭐 9시 먹고 테란 멀티는 하나씩 늘어나가는데 저그는 이제 가스 말라가지고 뭐 할 게 없고 약간 그런 상황 나오죠.
테란의 입장에서는 이 경기 이건 내가 무조건 잡을 수 있어 뭐 이런 생각으로 진행해야 될 것 같아요.
이러면
네.
11시 쪽으로
또 나름 지금 꽤 세지고 있는데 저그의 defiler가 나오긴 했습니다만 전진 자체가 너무 좀 느리다라고 할까요?
어떻게 해야 되냐면 이 사이즈가 안 나오게 했어야 돼 애초에.
네.
봐봐, 지금 가둬서 그냥 두드려 패죠.
Plague도 대박이 나야 되고 대각선 방향에서 다수의 히드라가 지금은 현재는 아니잖아요.
지금 그냥 할 게 없어. 지금 이제 5시로 뚫으려 그러죠.
그래서 히드라의 수량도 좀 부족한 이런 상태라서 나오는 데 있어서 좀 이 시간이 진짜 많이 걸릴 것 같아요.
5시 드론 갈라 그러는데 테란은 너무 쉬운 게 여기서 12시 막아놨지?
그 와중에 테란은 팩토리 더 늘려가면서 탱크까지 뽑았기 때문에 센터 쪽 지금 전진돼 있는 병력 뒤쪽에다가 탱크로 자리 잡고 예, 와, 11시 앞마당까지 지금은 또 장악을 하고 있습니다.
저그 3시 먹었지? 이제 5시만 쳐다보면 돼. 이러면 이제 센터를 잡아놨기 때문에 이러면 5시만 쳐다보면 되거든요.
라는 판단에 아래쪽을 지금 파내고 있는
자, 5시 빨리 뚫어야죠. 5시 빨리 먹었죠?
와,
정도인데 불안해요.
저거 5시 잘 먹었어요.
이레디.
아니 이게 지금은 병력이 모이는 장소, 여기는 병력의 터미널인데 거기를 지금은 진입해서 그냥 아무런 어떤 데미지, 아무런 손해가 없는 irradiate로 지금은 이득을 보고 빠졌잖아요.
진짜 약간 몰몰 느낌이에요 지금. <clears throat> 자, 몰몰 느낌이죠. 테란은 지금 졸라게 유리한데 5시 안 쳐다보면은 5시 커널 뚫리면은 이거는 게임 이상해지긴 해요 그래도.
네. 그래서 어쩔 수 없이 아까 말씀드렸던 3시와 연결되는 5시 앞마당을 먹어야 되는데 사실 저 지역을 잡혀져 있으면은 이 지역도 사실 불안합니다.
근데 5시 먹어도 테란이 질 수가 없는 상황이긴 해요. 지금 상황이 11시 앞마당 벌써 심지어 아니 저 테란이 사가스를 먼저 폈어.
네. 네. 병력 돌아와서 여기다 병력 배치 해놓는 해놓는 움직임이 나오고 있습니다만.
지금 상황이 웃기죠? 테란 11시 앞마당 먼저 폈습니다.
자, 위로 에워싸면서 지금 넓게 펼쳐 설정하는데요.
저그 5시 앞마당보다.
아, Plague까지 써야 돼요.
예, firebat plague로 오, 야 이거 안에 들어가서 그냥 지금 잡아낼 생각까지도 위에서
아, 빨간 바지 하나 들어갔다.
네.
추가 병력 그냥 내려옵니다.
인구수 70 차이 벌어집니다.
아니 조금씩 조금씩 줄어드는 것도 테란에게 큰 의미가 없거든요.
오우.
근데 잠깐만, 테란이 5시를 안 쳐다보네?
근데 저그는 항상 1cm 전진하려다가 defiler 죽고 defiler 죽고 네, 지금 그런 패턴이 반복되고 있습니다.
이러면은 5시 커널 뚫리죠. 이거
네.
지금 11시에다 앞마당까지 준비하고 있는 정영재예요.
왜 5시를 안 쳐다보지?
무엇보다 지금 저 vessel의 양도 되게 압박이에요. 탱크도 받쳐주고 있는 데다가 이 병력이 갔을 때 지금 가지고 있는 가스 병력으로는 수비가 어려울 수 있거든요.
할 게 없는데 저거가 이거? 아, 다시 간다. 이러면은 9시 먹어도 돼 테란이.
네.
위에서 지금 밀고 내려와요.
여기 defiler 없으면은 그냥 irradi 두 방으로 지금은 저 lurker 녹여버리고 이 hatchery까지 날려버릴 수 있습니다.
이제 중요한 게 뭐냐면 저그는 3시가 말라요. 가스가
네.
defiler가 없어요.
3시가 마릅니다. 좀 있으면 본진 앞마당도 이제 21분 되면 마르고 시간이 없어요.
쭉 지금 들어오면서 여기 압박.
이거 커널 뚫리기 전에 여기
파괴 직전이네요, 이거.
네.
뚫리면 의미 없죠.
네, 바로 지금 코앞까지 왔습니다. 그냥 무시하고 들어가서 지금 제거해주면 저 hatchery
아,
이러면은 근데 영재랑
박살나는 거예요.
이게 압박이 가져다주는
병구형이네.
오우.
효과라고 볼 수가 있는 거죠.
네.
애초에 지금 이 게임은 9시도 먹었어도 돼.
상대 멀티를 건들 수 있는 시도를 할 수 있지만 vessel이
지금 command
오.
근처에 있으면은 빠르게 지금은 반응할 수 있거든요.
테란이 9시 먹어도 되고 뭐 할 수 있는 게 너무 많아.
네. 여기 멈춰있다가 하나 잡아냈고 반응 바로바로 해줘요.
네. 아, 이거 만약에 무언가 타고 있다면은 내리기도 전에 터져요, 저거는.
네. 자, 여기서 기다리고 있는 상황인데, 아, 이거 타고 있었는데, 네, 모든 걸 다
아,
아,
통제합니다.
네.
정영재.
일단 끝났고 예훈이는 탈락이네요.
경보 시스템이 자기가 쳐져 있어요. 취재
취재!
완벽하게.